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상속재산 파산 절차 진행 중에는 상속인들이 장례비를 지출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장례비가 상속재산 중에서 지출되어야 되는 비용인지 물어오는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속재산 파산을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 장례비와 또 장례비의 범위, 또 상속에 관한 재산의 범위 등이 문제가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상속재산 파산에서 장례비는 망인의 상속재산 중에서 지급이 돼야 되는 비용인지, 또 상속에 관한 비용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사례를 하나 살펴보면요. 어, 상속 한정 승인을 하고 상속재산 파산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경우 부친의 장례 비용을 제외하고 절차 진행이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또 장례비 외에도 상속에 관한 비용이란 무엇이고 또 이 비용도 제외해서 상속재산 파산 절차를 진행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오셔서 실제 위 비용들을 제외하고 절차를 진행해드린 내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속에 관한 비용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어, 상속에 관한 비용이라는 것은 상속재산의 관리, 청산에 필요한 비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뭐, 무슨 얘기냐면요. 어, 상속비용과 관련해서는 민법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상속에 관한 비용은 상속재산 중에서 지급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장례비용이 상속에 관한 비용에 포함이 될까요? 대법원은요, 장례비용이 상속에 관한 비용에 해당하는지 여부와 관련해서 장례비용은 피상속인, 망인, 망인의, 망인이나 상속인의 사회적 지위나 그 지역의 풍속 등에 비추어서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하면 상속재산의 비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장례비용에는 묘지 구입비, 화장비용 등이 포함이 되는데요. 상속비용이 상속재산의 관리, 보존을 위한 비용도 상속에 관한 비용에 포함이 됩니다. 구체적으로는요, 묘지 구입비, 또 공원묘지 사용료도 포함이 되겠죠. 또 장례용품 구입비도 상속재산, 장례비용에 포함이 됩니다. 또 비석 상속 구입비, 또 장례식장 이용료, 장례식장의 식대, 화장비용, 조문객 접대비, 봉안시설, 이런 것들이 장례에 사용된 일체의 비용들이 상속에 관한 비용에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속에 관한 비용은 망인의 재산으로 지급이 돼야 된다라는 결론이 도출되는 것이죠. 어, 궁금한 사항 중에 하나는 또 국민연금의 사망일시금이 있는데요. 이 국민연금의 사망일시금 어떤 성격을 가지게 될까요? 어, 국민연금 사망일시금은 국민연금 수급자가 사망한 경우에 연금법상 유족인 사람에게 지급되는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일종의 부조금이나 또는 위로금 성격을 가진 것으로서 그 배우자나 망인의 배우자나 자녀, 손자녀들 이렇게 망인과 같이 생계를 유지하던 사람들에게 지급되는 것이죠. 이 금액은 국민연금법에 따라서 지정된 유족에게 지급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속재산이 아니라 유족의 고유재산으로 보게 됩니다. 따라서 국민연금 사망일시금은 망인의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망인의 채권자들의 재산을 변제하는 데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상속인들이 받아도 되는 고유재산인 것입니다. 또 실손보험금이 또 문제가 되는데, 실손보험금은 생존보험금이기 때문에 별도로 수익자가 지정이 되지 않았다면 사망자에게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존 시에 청구하지 못하고 사망했다면 이는 피상속인이 받아야 될 돈이므로 형식적으로 상속재산으로 보아야 됩니다. 실손보험금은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망인의 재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속재산 파산을 하게 되면 어, 채권자들, 망인의 채권자들에게 어, 안분해서 배당해야 되는 금원으로 쓰여져야 된다라는 의미이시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장례비용은 어, 피상속인이나 상속인이 사회적 지위, 그 지역의 풍속 등을 고려해서 합리적인 금액의 범위 내라고 하면 당연히 상속비용으로 보아야 합니다. 장례비용도 상속비용으로 포함이 돼서 상속재산 범위 내에서 그 비용을 지출하고 나머지로 환가 배당하는 절차가 이루어져야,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어, 이런 상황들이 어, 상속재산 파산에 반영이 돼서 원활하게 절차 진행을 되기 위해서는 전문가들과 상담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상속재산 파산 절차를 진행할 때 상속에 관한 비용이, 비용인 장례비용, 또 묘지 구입비 등을 제외하고 상속재산 파산으로 절차가 진행될 수 있도록 어, 세심한 상담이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 이상 상속재산 파산에서 장례비용이 망인의 재산 중에서 지급되어야 하는 비용인지, 또 상속에 관한 비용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